더불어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가 삼십 일 출범했습니다. 진영은 물론 계파를 초월한 통합선대위는 정권교체라는 하나의 목표를 위해 합심할 것을 약속했습니다. 민주당은 이날 서울 여의도 국회의원회관에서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선대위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재명 후보는 지금 대한민국은 세계를 선도하는 희망국가로 우뚝 설 것인지 파괴적 역주행으로 변방의 후진국으로 추락할지 결정되는 역사적 분수령이라며 퇴행과 파괴를 막고 희망과 미래를 향하게 할 유일한 동력은 바로 국민 통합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이어 이번 선거는 단순한 정당 간 대결이 아니다라며 미래와 과거, 재도약과 퇴행의 대결이고 희망과 절망의 대결이라고 규정했습니다. 그는 이번 선대위 공식 출범은 단지 민주당의 승리만이 아닌 대한민국의 새 장을 열어갈 위대한 여정의 시작이라며 국민의 눈높이에서 국민의 목소리를 듣고 국민과 함께 나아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.